정말 많은 엄마들을 만나다 보니까 우리 마음성장학교 선생님들이 엄마이면서 또 선생님이면서 강사이면서 또 어떤 회사를 다니시거나 운영하시거나 뭐 이러시잖아요. 우리가 한 가지의 정체성만 가지고 살진 않잖아요. 음, 엄마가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엄마의 삶이 그렇게 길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물론 엄마는 죽을 때까지 엄마고 죽어서도 엄마인 건 맞아요. 그런데 음, 한 아이에게만 아주 집중해서 엄마 노릇을, 노릇을 해야 되는 그 엄마의 시기는 그렇게 길지 않다. 이런 생각을 좀 해봐요. 어, 어떤가요? 그래서 엄마도 아이를 키우면서 엄마 안에 음, 있는 욕구들, 그리고 우리가 스무 살에서 서른 살 이렇게 막 성장하는 시기에는 내가 누군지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고 그렇게 나는 누구지? 뭐 이런 거를 그렇게 알아볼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. 그러니까 남자들은 군대를 가면서, 물론 군대라는 환경이 되게 힘들다고는 하지만 군대의 시간을 이렇게 보내면서 삶이 잠깐 멈춰지는 듯한 그 시간에 자기를 생각하고 그 깜깜한 어둠 속에서 뭐 이렇게 보초 쓰고 막 이러면서 또 자기를 생각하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고민하고 이런 시간이 주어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어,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해서 공부하고 공부하다가 직장을 다니고 또 결혼을 하고 이러면서 자기를 돌아볼 시간이 별로 없어요. 그런데 육아를 하는 그 시간, 물론 이제 직업맘들은 더 치열한 삶을 또 살게 되죠. 어, 그래서 육아맘일 땐 정말 지혜롭게 의도적으로 삶을 어떻게 운영해 나가야 될지 더 많이 고민하면서 멈추고 쉬어야 되는 시간들을 정말 잘 조절하면서 나가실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육아를 하면서 잠시 직장을 쉬게 되셨다 이럴 경우에는 그 쉬는 시간을 통해서 아이와 같이, 아이가 잘 때 같이 자시고, 그리고 아이가 깨어서 놀 때 같이 놀고, 또 아이를 뭐 어디 이제 원에 보내든지 어디 뭐 어린이집이나 이럴 때 보낼 때는 자기만의 시간이 있잖아요. 그 시간에는 정말 오롯이 누군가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고 싶고 그럴 때 또 나눌 수 있겠지만, 오롯이 자기를 성장시키는 시간들, 공부도 하시고 산책도 하시고 자기를 들여다보면서 내가 언제 편안하고 언제 기쁨을 느끼고 언제 화가 나는지 이런 것들을 살피면서 자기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아가는 시간을 꼭 가지실 필요가 있어요. 근데 그 시간을 못 보냈다고 한다면 이제 마흔이 넘었을 때 우리에게 또 그런 시간이 오잖아요. 자녀가 다 커서 이제 그만큼의 어떤 집중이나 돌봄이 많이 필요가 없을 때가 이제 아이들이 중고등학교 시기가 됐을 때 찾아오는데, 그때는 정말 이제 어, 자기에게 집중해서 내가 엄마의 삶을 이제 접고 인생 이막, <laughs> 인생 이막을 어떤 사람으로, 어떤 존재로 나를 키워서 죽기까지 행복한 삶을 살아갈까, 이 인생 이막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고민해 보시고, 음, 네, 공부도 하시고 <laughs> 어, 좋은 사람들도 만나보시고, 이렇게 사람들이 우리가 살면서 아이 학교 보낼 때 그 주변에 있는 엄마들만 만나게 되잖아요. 주로 학부모들. 근데 내가 만나는 사람들의 그, 음, 그 늘 똑같은 사람들하고만 만나면 내가 그렇게 성장하거나 변화하거나 이런 게 좀 별로 없어요. 그냥 하루하루가 비슷한 일상들의 반복일 수 있죠. 근데 만약에 여러분 안에 어떤 성장의 욕구나 변화의 욕구가 있으시다면 과감하게 내가 그동안 만났던 그 사람들의 울타리 밖으로 나가서 새로운 사람들과 한번 이렇게 만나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. 요즘엔 너무 좋잖아요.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도 어떤 사람의 삶을 이렇게 추적해서 들여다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누가 마음에 딱 들었다면 그 사람은 최근 이 년, 삼 년, 십 년의 시간을 어떻게 살았을까를 한번 들여다보세요. 네, 어, 김미경 강사님 있죠? 김미경 대표님, 지금은 어마어마한 그, 음, 정말 김미경 대학교의 그 학장님이 되셨는데, 그분이 처음에 어떻게 시작을 하셨고, 어떻게 성장하셨고, 그리고 지금 어떻게 이루고 있는지 그렇게 하나의 그 한 사람의 삶을 이렇게 들여다봐요. 왜요? 제가 가는 비슷한 길을 가고 있는 어떤 사람을 우리는 직접 그 사람을 찾아가지 않아도 이렇게 유튜브를 통해서 만날 수 있고 또 책을 통해서 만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, 만약에 어, 아, 내가 가고 싶은 길을 먼저 간 사람이 이 사람이야 라고 한다면 그분의 현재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사람이 삼 년 전, 오 년 전, 십 년 전에 어떻게 시작했는지를 보시고 그렇게 하나하나 밟아 나가신다면, 어, 꿈을 이렇게 그림으로 생생하게 그리기가 더 훨씬 쉬워지실 거예요.
When there's no more hope is left in me, I can see what comes my way, and I'm always lost. There's nowhere else to go.